와, 잎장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어마어마하죠? 곰취입니다. 자, 요게 우리 산신령님표 곰취예요. 제가 키우던 것을 우리 산종이님 드린 거죠. 자, 요것도 제가 키우던 선바디. 썸바디, 썸바디. 자, 이렇게 꽃이 아주 예쁘게 피고 있고요. 자, 금방 여기 뱀이 지나간 자리인데, 자, 여기 어수리. 어수리도 올해 꽃대를 올렸네요. 그리고 그 옆에는 참나물이에요. 참나물. 자, 참나물 요렇게 여기 한 20개 정도 싹대가 되더라고요. 엄청나죠? 예, 이 옆에까지 한 포기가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리고 긴 사상자 이렇게 지금 씨앗들 다 떨어지고, 자, 이건 미역취입니다. 미역취. 예, 꽃대를 올리고 있고, 자, 그 다음 영아자. 자, 영아자도 꽃대를 올려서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돌단풍. 이것도 제가 구해드린 건데, 예, 이것도 엄청나게 많이 퍼졌네요. 자, 여기 이제 참나물, 이제 꽃 망울, 꽃이 피려고 지금 이렇게 통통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옆에는 삼부추죠. 삼부추. 요것도 제가 드린 거고, 요건 또 고본. 와, 고본이 난 이렇게 크게 자라는 거 처음 봤어요. 와, 보세요. 얼마나 환경이 좋은지. 줄기가 엄청 굵어요. 제 손가락, 새끼손가락 굵기랑 비슷하죠. 와, 한약재 향이, 이거 나물로 한번 하나 뜯어 드셨던 모양이에요. 올해는 꽃들 충분히 올리고도 남겠네요. 자, 그 옆에는 자, 천궁이죠. 행혈제. 천궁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아스파라거스인데, 와, 이거 이제 한번 이렇게 잘라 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씨앗들이 많이 달렸어요. 이게 암수 땅그루인데, 아, 이게 이제 암그루, 숫그루가 같이 있으면 이렇게 이제, 예, 열매를 다는 거예요. 제 거는 꽃은 피는데 달리지 않는 거 보니까 암놈 아니면 숫놈일 것 같아요. 작년에 심으신 건데 뭐 엄청 따드셨어요, 올해도. 자, 저 옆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자, 우리 산중의인님 고추밭이에요. 고추밭. 지금 요 소개해 드렸던 바로 옆에 있는 건데, 야, 고추 보세요. 어마무시하죠. 자, 뭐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약을 하나도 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 유황하고 이런 그 천연 재료들만 가지고 이렇게 벌레 하나 안 먹게 농사를 지신 거예요. 자, 우리 신종호님, 티나님, <laughs> 자, 요렇게 잘 지으시는 분도 계시다는 거예요. 아이고, 어마어마하죠. 고추 크기 보세요. 뭐 거의 한 20cm 가까이 되겠네. 주렁주렁. 자, 중요한 건 또 토심이죠. 토심과 부엽토들, 이 산속에서, 이 앞에가 산이에요. 여기서 이제 낙엽 같은 것들 끌어 모아서 완전히 숙성을 시켜 가지고 밭에 뿌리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건 곤달비죠. 곤달비도 엄청 뜯어 드셨는데, 자, 곤달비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곰취처럼 노란 꽃이 피죠. 자, 그리고 배암차즈기도 이렇게 좀 키우고 계시고, 자, 이거 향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백합이죠, 백합. 이게 요렇게 화려한 것들은 아마 외국에서 온 걸 거예요. 이렇게 노란 백합이 있고, 또 이렇게 붉은 꽃이 피는 백합도 있습니다. 와, 향기 죽여줍니다. 그리고 꽃을 좋아하시는 우리 산중의인님, 채송화. 아빠하고 나하고 만든 꽃밭에 채송화도 봉숭아도 한창입니다. 아빠가 매어놓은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피었습니다. 자, 여기는 또 우리 방가님 좋아하시는 왕고도 하나 숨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전부 다 고려 엉겅퀴 곤드레입니다. 참 대단하세요. 그리고 땅두릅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작년에 하나 뿌리를 캐서 하나 이렇게 이식을 해 드렸고요. 와, 오늘 뭐 어마어마하게 덥네요. 자, 여긴 앵초밭이죠. 자, 앵초가 이제 이렇게 다 사그러들면서 이제 새싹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네요. 와, 이 백합 꽃이 아주 와, 뭐 어마어마합니다. 꽃 크기가, 향기가.
자, 요렇게만 소개를 드리고 저는 이동합니다. 오늘 다름이 아니라 여기 산중의인님 밭에 들린 이유는 진미연님께서 지난 서울 모임에서 나눔해 주셨던 삼동파와 맷미나리 씨앗, 삼동파 모종하고 맷미나리 씨앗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온 거예요. 아직 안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툇마루에다가 준비를 해드리고 저는 갑니다. 자, 여기 맷미나리 씨앗, 그리고 삼동파. 삼동파 아시죠? 삼동파 우리나라 토종 대파예요. 토종 대파, 삼동파. 맛이 아주 좋기로 유명하죠. 그리고 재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뭐 퇴비만 있으면 병충해에도 잘 걸리지 않는 아주 생명력 강하고 맛이 상당히 좋은 삼동파. 초록 색깔이 있고 자주 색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자, 삼동파 진미연님 나눔에 감사드립니다. 자, 이건 근대죠. 근대. 그리고 여기 이제 토종 아욱인데 보세요. 여기 지금 꽃대를 지주대를 해주셨는데 키가 한 3m 가까이 됩니다. 여기도 고추, 상추, 토마토 <laughs> 저 위쪽으로 있는데 저 위쪽으로 못 올라가겠네. 자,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들 가꾸시고 이런 정보들 같이 공유하시고 같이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청산별곡 물러갑니다.